자, 여러분 지금부터 즐거운 한국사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저번 시간에 한번 찍었던 게, 예, 음악이 오디오가 안 나와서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오늘 일요일 날씨가 너무 좋죠? 자, 내일 학교 갈 생각하니까 여러분 싫지만 이 수업은 꼭 듣고 여러분이 오시기 바랍니다. 이 수업은 간략하게 여러분 수업 전에 듣는 간략한 수업으로 좀 생략이 많이 됐으니까 이해해 주세요. 자, 먼저 이번 시간은 고분과 고분 벽화에 대해서 배우기로 했는데, 자, 고분이 무엇이냐? 예, 오래된, 그러니까 보통 무덤입니다. 자, 왜 무덤을 왜 배우냐? 무덤이란 건 여러분 단순한 게 아니에요. 그 어떠한 사람들의 그 문화적 양식이나 계통성을 파악하려면 무덤이 필요합니다. 무덤은 한 번에 쉽게 변하지도 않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선조 때부터 어떤 문화가 이어졌는지도 알 수 있고, 무덤 속에 나온 여러 가지 껴묻거리나 여러 가지 벽화를 통해서 그 당시 사람들의 정신과 문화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하죠. 자, 먼저 고구려의 무덤을 한번 볼 거예요. 고구려는 계단식 무슨 무덤? 자, 여러분 밑에 한번 보세요. 자, 밑에 있는 게 고구려의 환도산성 고분군입니다. 이런 무덤이 약 1000개가량 있고 현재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어요. 어때요? 뭔가 돌이 뭉퉁이가 있긴 있는데 어떤 식으로 되어 있어요? 네, 계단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라 무슨 식? 계단식. 계단식. 돌을 여러분 무대기로 싸놨죠? 이걸 뭐라 그러냐? 계단식 돌무지 무덤. 계단식 돌무지 무덤. 대표적인 게 장수왕릉이라는데 이걸 보통은 장군총이라 그럽니다. 능보다는 이거는 총에 가까운데 능과 총의 차이점이 무엇이냐? 능이라는 건 여러분 누군지 이 주인이 정확히 밝혀진 사람, 총이라는 건 주인이 정확히 밝혀지지 않은 사람을 뜻합니다. 자, 그러면서 특이한 게 나오죠. 밑에 장군총 한번 볼까요? 쭉 보면요. 아마 장수왕릉으로 추정되는데, 자, 어때요? 계단식으로 딱 이렇게 됐죠? 이게 1500년 이상 지났는데 아직까지 존재합니다. 크기는 엄청난 크기를 자랑합니다. 이게 10m가 넘고 양쪽으로 몇십, 50m 정도 되는데, 자, 이런 걸 쭉 보면 어때요? 당시에 얼마나 이 왕의 강력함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서 또 한번 보는 게 백제는 뭐예요? 초기입니다. 참고로 이거는 초기의 무덤 양식입니다. 백제는 계단식 무슨 무덤? 백제 여러분 보세요. 백제 초기 서울 오른쪽 보세요. 지도 사진 중에 오른쪽 위에 거 백제 초기 석촌동 돌무지 무덤. 이걸 보통 근초고왕릉으로 추정합니다. 추정입니다. 이것도 어때요? 고구려와 양식과 어때요? 같아요? 달라요? 거의 비슷하죠? 자, 이걸 통해서 뭘 알 수 있냐? 고구려와 백제의 초기 민족이 같음을 알 수 있다, 없다? 있답니다. 야, 특이하죠? 무덤 양식은 여러분 문화 특성이 같지 않으면 잘 비슷해지지 않아요. 백제는요, 계단식 역시 돌무지 무덤.
석촌동은 현재 서울 송파에 있는 겁니다. 자, 이랬던 무덤들이 후기에 가면 거의 비슷해집니다. 뭐로 봐냐? 굴식 돌방 무덤, 별표. 자, 앞에도 장군총도 별표지만 무덤 잘 나옵니다. 굴식 돌방 무덤. 굴식 돌방 무덤이 무엇이냐? 자, 선생님 밑에 볼게요. 굴식 돌방 무덤요. 여기 입구야, 입구. 입구에서 뭐가 있어? 굴이 있습니다. 굴. 굴을 지나면 뭐가 나와? 돌방. 그래서 굴식 돌방 무덤이에요. 자, 이 무덤의 특징은요. 들어가기 쉬워, 안 쉬워? 상당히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뭐야? 도굴이 잘 될 확률이 높아요. 이 무덤의 제일 큰 특징은 무엇이냐? 굴식 돌방 무덤은 벽화가 있습니다. 뭐? 벽화. 들어가는 이런 쪽이나 여기 사방에 벽화가 있어요. 벽화가 여러분 아주 중요한 이유가 그 당시 문화나 그 다음에 사람들의 실제 생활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지워지지도 않았어요. 그 안료가. 대단하죠. 그 색칠하는 물감이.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특징 아까 뭐라 그랬죠? 도굴이 쉽습니다. 그래서 현재 남아있는 게 없어요. <laughs> 무덤에 나온 그런 여러 가지 양식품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 백제의 후기의 무덤도 역시 뭐예요? 예, 굴식 돌방 무덤으로 변하는데, 자, 여기는 부여 능산리 고분군. 부여의 능산리라는 동네가 있어요. 여기 부여가 어디야? 옛날에 사비. 어느 나라의 수도? 백제의 수도인데 여기에서 있는 무덤도 다 굴식 돌방 무덤입니다. 그런데 아주 이번 시간 제일 많이 나오는 무덤이 있어요. 무슨 무덤? 벽돌 무덤. 아주 잘 나옵니다. 자, 이 벽돌 무덤은 아주 여러분 중요한 무덤이고 잘 나옵니다. 이 벽돌 무덤은 공주의 무령왕릉인데 이 무령왕릉의 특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주인인지 누가 주인인지 아는 첫 번째 삼국시대 무덤이에요. 주인이 확인 가능하고 무덤이 또 무슨 무덤이야? 벽돌 무덤입니다. 벽돌. 이 벽돌 무덤인데 이 벽돌 무덤은 우리나라 고유 양식이 아니라 어디예요? 중국의 남조는 남쪽의 나라 이름이 양나라예요. 남조의 양나라 양식입니다. 아주 잘 나오는데 왜 이 무덤이 중요하냐? 여기를 보면 여러분 무덤이 뭐로 돼 있어? 하나씩? 네, 왼쪽에 사진을 볼게요. 벽돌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덤이 시험 문제 나온다. 그러면 원형 그대로를 보존이 간직됐다. 중국의 영향을 받았다. 이런 형태로 문제가 나올 겁니다. 자, 여기에는 백제의 특징인데 오른쪽에 이런 사진 보면요. 이 관 있죠? 이게 일본에서만 생산되는 소나무로 생산됐답니다. 일본에서만 생산되는 나무로 생산됐답니다. 그 중간에 어디요? 돼지처럼 생긴 이런 짐승상도 있고요. 그리고 오수전이라고 동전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뭐야? 좀 우리나라 것도 있겠지만 색다르죠? 이 백제의 왕을요, 그 일본의 그 기록에 의하면 그걸 삼왕이라고 표현했는데, 일본과 분명히 확실한 건 이 무령왕은 관계가 있다 없다? 있는 왕입니다. 되게 특이하죠, 이 왕이. 하여튼 이 무령왕릉 상당히 중요합니다. 충남 공주에 있어요. 꼭 그것도 기억하세요. 마지막으로 우리 신라에 대해서 무덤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 건데, 신라의 무덤은요, 잠시만요. 신라의 무덤 중에 가장 초기 같은 경우에 신라의 무덤 중에 가장 대표적인 무덤 형태는요, 돌무지 덧널 무덤입니다. 별표 하나 치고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 이 돌무지 덧널 무덤이요, 가장 많은 그런 부속품, 껴묻거리가 나옵니다. 껴묻거리. 자, 대표적인 게 여기 오른쪽에 있는, 자, 이게 무슨 무덤? 돌무지 덧널 무덤. 자, 무덤 한번 선생님 볼게요. 돌이 이렇게 무더기가 있죠. 무더기가 있으니까 돌무지가 있죠. 특이한 그 안에 뭐가 있어요? 나무로 만든 덧널이 있습니다. 이 덧널은요, 여기 있는 관을 보호하는 역할을 해요. 이 안에 껴묻거리를 묶고, 그래서 돌무지가 있고 뭐가 있어? 덧널이 있다. 그래서 돌무지 덧널 무덤이라 그럽니다. 대표적인 게 황남대총과 천마총이 있고요. 이 무덤의 주인을 알 수 있다? 없다. 그런데 천마총에는요, 이렇게 말 안장, 참고로 여기는 벽화가 있다 없다? 돌무지 덧널 무덤은 벽화가 없어요. 중요합니다. 벽화가 없습니다. 왜? 벽화를 그릴 만한 공간이 없어요. 자, 그래서 말 안장이 이 천마도라는 이 말 형상을 한 이 말들이 있어요. 말 또는 뭐 유니콘이라는 표현도 하는데, 자, 이런 게 나오는데 이거는 벽화가 아니라 뭐예요? 말 안장. 이렇게 말의 그림이 나왔다 그래서 천마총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후기에는 어떻게 변하냐? 다른 무덤 양식과 비슷하게 무슨 무덤? 돌, 굴식 돌방 무덤. 굴식 돌방 무덤 어떻게 생겼어요? 야, 여기 굴이 있다. 굴 넘어가면 뭐가 있어요? 돌방. 그래서 무슨 무덤? 굴식 돌방 무덤. 후기에는 김유신 무덤과 그 밖에 다른 무덤도 굴식 돌방 무덤들이 보통 나옵니다. 자, 무덤 한번 살펴봤죠? 자, 이상입니다.